무식한 극우 세력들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더 무식한 극우 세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티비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저희 구독자 제보가 있어서 일본의 소리라고 하는 청년이 이상한 소리를 하고 다닌다고 해서 그 유튜버의 내용을 살짝 보고 어떤 것이 문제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이 유튜버는 기존의 극우 유튜버들과 같은 계열로 문재인 정부를 중국과 관련시켜서 문재인 정부가 언론을 탄압하며 대한민국을 공산화시키려고 한다라고 문제를 제기합니다. 일단 보실까요?
베이징을 비롯한 중국 일부 지역에서 우리나라 포털 사이트인 다음에 접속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해 시월 네이버 카페 등에 이어 다음도 차단이 된 걸로 보입니다. 중국의 인터넷 통제가 점점 심해지는 모습입니다. 이한주 기자입니다.
연결할 수 없습니다.
인터넷 만리장성으로 불리는 강력한 규제에 막혀 중국에서 서비스를 시작하지 못한 해외 인터넷 사이트는 트위터 등 오천여 개에 이릅니다.
谁到我家来，我确实是要选择。
네, 문재인 대통령이 그렇게 입이 닳도록 칭찬하던 중국몽이 대한민국에서 실현될 날이 와버린 것
전체적으로 일베 극우들이 하는 소리를 똑같이 내고 있습니다. 그럼 이 청년의 이야기가 사실인가 팩트체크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언론 탄압을 하고 있을까요? 얼마 전에 이천이십 년 국경 없는 기자회에서 전세계 언론 자유지수를 발표했습니다. 전세계 백팔십여 국가 중에서 한국은 사십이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아시아에서는 일 위, 극우들이 그렇게 신봉하고 있는 일본은 육십오 위, 그리고 미국은 사십오 위, 대한민국보다 낮습니다. 사진에서 보면 색이 밝을수록 언론 자유지수가 높은데 비교해보시면 옆나라 일본과 중국보다도 대한민국의 색이 훨씬 밝습니다. 이런 통계가 나오면 극우들이 하는 멘트가 있습니다. 일본 극우들과 같은 소리를 하죠. 돈 주고 매수를 했다. 그럼 우리나라보다 돈이 많은 일본과 미국은 왜 돈으로 매수를 못했던 것이죠? 대한민국의 언론지수는 이명박 정권의 육십구 위, 박근혜 정권의 칠십 위보다 훨씬 높아졌죠. 결국 어느 정권이 자유민주주의를 더 실천하고 있는지 간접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대한민국은 정말 공산화되고 있고 문재인 정권은 중국의 명령을 받아서 공, 대한민국을 공산화시키려고 하고 있을까? 이들의 주장은 문재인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꿈과 중국몽은 같다라고 발언을 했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계속 물고 늘어집니다. 그 이유는 보수 언론들이 문재인 대통령의 발언을 교묘하게 짜집기 했기 때문이죠. 실제 발언의 취지는 아시아 국가들과 협력해 나갔으면 좋겠다. 그런 면에서 중국의 꿈과 대한민국의 아시아 협력과 같은 결을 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했었죠. 결국 평범한 발언을 대한민국이 중국에 사대하고 있다라고 교묘하게 편집을 했던 것이죠. 그리고 극우 유튜버들이 교묘하게 편집을 해서 퍼뜨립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중국에 사대를 하고 그들의 명령을 받는 것처럼. 그럼 이것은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을까요? 박근혜의 중국몽 발언은 괜찮고 문재인 대통령의 중국몽 발언은 공산주의를 꿈꾸고 중국에 사대한다. 어이가 없죠. 대한민국은 북한이라는 공산주의 이념을 가지고 있는 나라와 휴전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산당, 공산이념에 대한 극도로 예민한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극우들은 자유민주주의라는 단어에 집착해서 자유민주주의의 반대는 공산주의다라는 프레임을 만든 것이죠. 자유민주주의는 모든 것을 포용한다라는 의미인데도 불구하고 심지어 공산주의까지. 그런데 대한민국은 공산주의라는 말을 금지어처럼 다루면서 공산주의의 공자만 꺼내도 빨갱이라는 수식어를 붙여서 사회에서 매장하려고 듭니다. 역대 독재 정권뿐만 아니라 현재의 극우 세력까지 교묘하게 이것을 이용해서 국민들을 선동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럼 모든 민주주의 국가들이 공산주의를 반대 세력이라고 생각하고 공산주의를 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을까요? 자유민주주의 선봉장 미국도 공산주의가 존재합니다. 옆나라 일본 또한 공산당의 역사가 깊으며 국회의원도 배출하고 있죠. 프랑스 공산당은 하원의원을 십삼 석이나 배출하고 있으며 영국과 독일 또한 공산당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중국과 적대관계를 가지고 있고 중국이 항상 위협을 받고 있는 대만마저, 대만마저 공산당이 존재합니다. 우리가 정말 착각하는 것은 공산주의가 나쁜 것이 아니고 그 공산주의를 이용해서 독재를 하고 있는 그 독재 자체가 나쁜 것입니다. 무조건 자신들의 이익만을 위해서 팔십 년대 냉전시대 시 공산당 프레임을 씌워서 국민들을 매도하는 멍청이들이 있습니다. 결국 공부도 안 하면서 그저 누가 목소리를 크게 떠들면서 이게 맞다라고 주장하면 그것이 맞는 것인지 틀린 것인지도 확인도 안 하고 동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그것에 이용당하는 것도 모르고 있는 것이죠. 얼마 전 극우들이 한 장의 사진을 올리면서 그 당시 대한민국의 코로나가 확산되자 문재인 정권이 끝났다고 박수를 치던 극우들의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그 박수치던 손바닥이 지금은 얼마나 부끄러울까요? 총선에서도 폐지, 자신들이 응원했던 미국과 일본이 코로나 때문에 이젠 그들의 편도 들어주지 못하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왜 청와대에 봉준호 감독을 초대해서 짜파구리를 먹었을까요? 기생충은 최초로 해외 영화가 아카데미 시상을 압도한 영화입니다. 그러나 그런 의미보다 더 큰 것은 경제 효과죠. 기생충의 경제 효과는 웬만한 기업들보다 더 많은 경제 효과를 가져다 주기 때문에 그 공에 대한 고마움도 있고 대한민국의 국격을 올려준 것에 대한 당연한 초청을 비하하고 정부를 깎아내리는 도구로 사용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들이 진정 대한민국의 국민인가 의심스럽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의 대중 대미 무역 의존도입니다. 중국이 우리나라의 이십사 퍼센트, 미국이 우리나라의 십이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문재인 대통령이 중국과도 미국과도 친하게 지내야 할 명분입니다. 그렇게 하면서도 중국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지금은 신남방 정책을 펼치고 있는 것이죠. 일본은 지금까지 한 번도 대한민국의 흑자를 받지 적자를 본 적이 없습니다. 미국이 왜 중국과 무역전쟁을 치르고 있을까요? 미국은 중국의 그동안 엄청난 무역적자를 보고 있었습니다. 미국이 이걸 부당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다시 볼까요? 대한민국은 일본에 항상 적자를 보고 있습니다. 이유는 천구백육십오 년 박정희가 한일협정을 대한민국 국민들의 엄청난 반대를 불구하고 강행을 했었죠. 일본은 그것을 이용해서 한국의 경제를 가마우치 경제로 만들어버렸고 그동안 빨대를 꽂아서 엄청나게 이득을 봐왔죠. 우리는 그것을 이번 반일 운동을 하면서 깨닫게 되었고 그 산업구조를 바꾸려고 노력하고 있죠. 미국이 중국의 부당한 적자 구조에 대한 행동과 대한민국이 일본의 부당한 적자 구조의 행동은 같습니다. 오늘은 무식한 극우 세력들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더 무식한 극우 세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합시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